안녕하세요. 건강하셨죠? 오늘도 여전히 IWS 방송에서 정말 김미성의 트로트 나라가 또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부모님한테는 저도 들은 얘기예요. 전화라도 자주 해드리는 게 가장 효자 효녀라고 합니다. 어르신들께 늘 전화드리고 용돈보다는 그 효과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. 우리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은 그런 약속을 잘 지키시라고 생각합니다. 또 생각나는 분들에게 전화도 하시고 만나셔서 맛있는 것도 잡수실 바라면서, 자, 오늘도 함께할 가수, 늘 우리의 것만 주장하고 있는 가수가 있습니다. 애절하면서도 달을 좋아하면서도 사람은 좋아하지만 먹을 것을 건강의 비결을 선호하고 있는 우리 가수 김산해 씨 마이크 앞으로 초대합니다. 김산해 씨 어서 오세요. 아우, 전번에 만난 것보다 더 밝아지시고 의상도 너무 예뻐요.
네. 이쁘지셨어요?
네, 마이크 바짝 대시고.
<laughs> 네.
네, 자, 오랜만에 또 뵀으니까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 뭐 초석으로 쌀쌀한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간에 두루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시길 제가 산속에서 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세상에 산이 좋아서 이름이 김산해. 얼마나 이 이름까지. 요즘 전화 많이 오지요. 그 자연을
네, 네. 입니다. 네.
좋아하는 사람들, 그거를 이제 방영한 뒤로 막 각처에서 전화가 온다는데 어떤 문의가 와요? 어떤 나무를 좋아하냐 막 이런 거 어떤 게 좋냐 묻지요. 그거 한번.
어딘지 한번 가고 싶다고 꼭, 꼭, 저도 그 늙으면 어머니처럼 살고 싶다고.
네.
네, 네.
아,
우리 여성의 본보기라고 참 좋아하시더라고요.
그래요.
네, 네, 네.
네. 우리 가요계에 또 이런 정말로 우리 것을 선호하는 가수가 있다는 것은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. 저도 그 고사리를 참 좋아하거든요.
네.
네, 고사리. 그리고 전번주에 가지고 오셨던 거 밤 너무 잘 먹었어요.
네. 네. 네, 네. 지금은 이제 한창입니다. 제가 좀 많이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붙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네, 밤도 있고 산나물이란 산나물을 다 하고 뭐 서리태 또 콩도 있으시다고.
네. 네네.
네,
예, 더더욱 뭐 도라지 같은 것도 참 많고, 또 지금은 제가 산에 가서 송이를 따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비가 잘못 왔는지 송이가 밑도 뿌리도 없고 가운데는 버러지가 다 먹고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제가 좋은 거는 몇 뿌리 이렇게 모아서 장아찌를 담으려고 그럽니다.
도라지. 네, 네, 네. 아, 잘 안 자랐어. 없고 가운데만. 네. 어머. 네. 아, 그래요.
네, 네.
그러면은 우리, 네, 주세요.
선생님 오시면 꼭 대접하겠습니다. 네네.
네. 그러면 이제 우리 산해 씨가 그 나물 캐는 중에서 가장 잘하시는 음식 하나만 살짝 말씀해 주세요. 어떻게 어떻게 부치면 맛있다.
아, 네.
네.
저는 도라지를, 요즘 도라지가 맛있거든요.
네.
도라지는 가을, 겨울, 봄, 여름에는 먹으면 안 되고 잎이 나는 식물은 여름이 안 좋습니다.
네. 네.
다 잎이 밑으로 다 없어지고 이 모든 전기가 밑으로 내려가서 뿌리가 좋거든요.
네. 네.
그 도라지를 얹어해서 깨끗이 씻어서 나물을 하면 저는 뭐 소금에 이렇게 데쳐서 버리지 않습니다.
씻어서. 네. 네.
그냥 약간 쓴맛이 나도 그대로 볶아서 먹으면 너무 사람한테도 좋고.
네. 네. 아, 영양이 더 있다 이거죠.
아, 예. 그냥 요즘 거는 아무렇게나 해 먹어도 달고 맛있습니다.
네.
네, 네,
네. 그러니까 우리 김미성 트로트 나라는 요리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그냥 절이지 않고 바로 생거를 쌉쌀한 맛에 먹으면 영양이 더 좋다.
네, 네, 네.
네. 오늘 참시 요리 강사 우리 김산해 씨 요리를 여러분들에게 여러분과 함께 배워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팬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불러드리면서 다음 주에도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보기로 하면서 제일 먼저 사랑하지 않으리. 네. 그리고 굳세어라 금순아를 너무 잘하신다고 그래서 자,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산해 김미성 화이팅 하면서 두 곡 듣고 여러분과 작별하겠습니다. 김미성의 트로트 나라, 김산해, 김미성 화이팅!
김산해 화이팅!
네. 자, 그러면 노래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김산해 씨가 불러드립니다. 사랑하지 않으리. 그리고 두 번째는 굳세어라 금순아.
당신은 돌아서며 눈물을 보였지만은 여자의 가슴에는 장대비가 내렸다오. 꽃잎처럼 비나가지 사랑은 하지 않으리. 두 번 다시 비오지 못할 사랑은 하지 않으리. 당신은 웃으면서 내 곁을 떠나지만은 여자의 가슴에는 장대비가 내렸다오. 돌아서면 남인 줄을 알면서 사랑했지만 두 번 다시 그런 사랑을 이제는 하지 않으리. 이제는 하지 않으리.
늦보다가 휘날리는 바람 찬 흥남부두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. 찾아를 봤다. 금순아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였던가. 빗물을 흘리면서 일소이로 나 홀로 왔다. 일가 친척 없는 몸이 지금은 무엇을 하나. 이 내 몸은 국제시장 장사치기다. 금순아 보고 싶구나. 고향 꿈도 그리워진다. 영도 다리 난간 위에 초생달만 외로이 떴다.